할렐루야, 영음교회 목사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같이 말씀 잠깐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예레미야서 18장 5절부터 몇 절 보겠습니다. 그때 여호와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부수거나 멸하라 할 때에 만일 내가 말한 그 민족이 그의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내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려 할 때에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하게 하리라고 한 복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그러므로 이제 너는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내리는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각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하라. 아멘. 하나님의 계획은 바뀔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계획은 바뀔 수 있다. 이건 굉장히 어떻게 보면 파격적인 이야기예요. 일반적으로 보통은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뜻은 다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진다. 이렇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져요. 근데 하나님이 또 바꾸기도 하시거든요. 오늘 성경 말씀은 그거죠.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백성들을 보면서 그 토기장이가 진흙을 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만드는 거예요. 큰 것도 만들고 작은 것도 만들고, 그러다 마음에 안 들면 때려 부시고 다시 만들고, 그걸 예레미야에게 보여주시면서 진흙이 토기장이 손에서 토기장이가 원하는 대로 막 만들어지듯이 내가 그렇게 못하겠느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어떻게 하느냐? 이건 이거죠. 어떻게 하냐면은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어느 민족, 어느 족속에게 내가 너에게 재앙을 내릴 것이다. 내가 너희를 파멸시킬 것이다. 완전히 뿌리채로 뽑아가지고 뒤집어 엎어버릴 것이다.
진멸할 것이다 라고 그런 계획을 세웠는데, 그래서 오늘 영어 성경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거기에 대한 계획 세운 것, I had planned요. 하나님 계획 세우신 거예요. 하나님 계획 세우신 것이 있는데, 그렇게 계획을 세웠는데 그들이 행한 악에서 돌이키고 회개하면 내 뜻을 바꾸겠다는 거예요. 멸하시겠다는 걸 바꾸시겠다는 거예요. 또 반대도 있죠. 반대. 뭐냐면은 내가 어느 민족을 심고 세우고 다시 일으켜 세우려고 계획을 세웠다. 내가 그렇게 하려고 한다. 그런데 그들이 악을 행하고 그들이 내 말에 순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그걸 다시 생각한다. 내가 계획했던 거, 내가 그들에게 좋은 복을 주려고 했던 것을 다시 생각하고 취소한다는 거죠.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두 가지는 꼭 기억해야 돼요. 마음에 간직해야 돼요. 첫 번째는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 속에서도 좌절할 필요는 없다. 낙심할 필요는 없다. 왜? 이거를 바꿀 수 있으니까. 또 하나는 어떤 약속, 어떤 것을 받았을지라도 자만하지 말아라. 자만하지 말아라. 왜? 그 약속이 바뀔 수 있다. 바뀔 수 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좋게 얘기를 해가지고는 <clears throat> 예수 믿고 나면은, 예수 믿으면은 <clears throat> 구원받고 천국 갑니다. 예수 믿으면 됩니다. 믿어야 됩니다. 믿기만 하면 됩니다. 얘기를 해요. 그렇죠. 예수 믿으면 구원받고 천국 가죠. 그거 한 가지만 가지고 내가 이제 예수 믿으니까 나는 구원받은 사람 됐다라고 너무 자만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구원 못 받을 수 있나요? 그렇죠. 못 받을 수도 있죠. 못 받을 수 있어요. 목사인 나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목사이기 때문에 구원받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뭐 목사만 되면 다 구원받으면, 목사이기 때문에 목사만 되면 다 되는 거 아니에요? 목사가 됐다는 것도 물론 귀한 것이죠. 귀한 거예요. 목사가 되고 전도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고 집사가 되고 귀한 거예요.
그래, 그게 어떤 보증수표는 아니에요. 보증수표. 그래서 저는 아직 뭐 천국도 못 가봤고 지옥도 못 가봤고 기도는 그걸 해요. 하나님, 나도 그런 것 좀 영적으로 좀 보게 해주세요. 그리고 내 지금 내 모습이 속된 내 꼬라지가 지금 이 꼬라지로 사는 거 어떻게 되는지 좀 보게 해주세요. 보게 해주세요. 보면은 좀 경각심 생길 거 아니에요. 내가 가는 길이 천국 가는 길인지 지옥 가는 길인지 보면 경각심 생길. 근데 본 적은 없어요. 그러나 보고 거기를 갔다 와서 보고 온 분들의 이야기를 이렇게 쭉 몇 사람의 몇 사람이 정리해 보면은 <clears throat> 지옥에 가도 <clears throat> 목사님들이 많이 있더라는 거죠. <clears throat> 지옥 가보면 장로들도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지옥 가면 권사들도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권사, 장로, 집사, 목사 했던 그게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게 어떤 이 땅에서 교회에서 주어진 직분이 천국 가거나 천국 가서 얻을 영광에 대한 보증수표는 아니에요. 보증수표는 아니에요. 바뀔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뭐 하면 안 되냐면은 자만하면 안 돼요. 자만하지 말아요. 자만하지 말라. 또 어떤 환경 속에도 지금 내가 당하는 것이 질병이든지 파멸이든지 아니면 또 가난이든지 고난이든지 홀로 된 외로움이든지 어디 에워싸이는 것인지 감옥 같은지 이것 때문에 낙망할 필요도 없어요. 다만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들이 내가 하나님께로 가고 은혜 받는 것에 디딤돌로 쓰고 밟고 올라가든지, 잘못하면 그게 나를 넘어뜨리는 앞에 가로막히는 장애물이 걸려 넘어지게 하는 걸림돌이 되기도 하죠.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계획은 멸망당하는 것이 아니고 화를 당하는 것이 아니고 망하는 것이 아니고 뭐냐면은 반드시 뭐 하는 것이냐면 복되게 사는, 평안하게 하는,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었어요. 내가 지금 내 이 형편에서도 하나님은 여기에 그냥 있는 게 아니고 더 복되게 행복하게 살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거예요. 그럼 사는 것이 어떻게 하나님의 계획인데 그렇게 잘 안 이루어지냐고, 잘 안 되냐고, 안 되는 게 더 많지 않냐고. 응? 우리 환경이 점점점 좋아져야 되는데 갈수록 더 어려워지고 실망스러워가지고 어떻게 할 수 없는 어려운 지경을 가고 있지 않냐고. 예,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원래 계획은 그게 아니었다. 그래서 이제 처음 하나님의 원래 계획에 대한 것을 처음에 보면 알잖아요. 처음이 어디냐고? 맨 처음이 어디 있냐고요? 맨 처음이 성경에는 에덴 동산이죠. 맨 마지막에 그게 이루어지는 것이 성경 속에 이루어지는 것은 주님이 오실 때 천년왕국에 대한 것이죠. 그러니까 처음에 있었던 에덴 동산에 대한 것과 마지막에 하나님이 이 땅에서 이루어진 천년왕국에 대한 것, 그거는 정말 행복한 거가 되는 거예요. 에덴 동산 너무 아름다운 것이 하나님이 정말 아름답게 잘 만드시고, 아담과 하와를 거기 살게 하셨는데, 아담이 처음에 쭉 에덴 동산을 둘러봤다 생각해 보세요. 쭉 둘러봤어요? 이거 여기 골짜기 가니까 막 맑은 물이 쫙 흐르는데 그게 얼마나 아름다운지 상상도 해보세요. 얼마나 아름다웠을까? 상상이 잘 안 되면은 내가 전에 경험했던 가장 아름다운 부분, 산속에, 깊은 산속에, 아니면 어디 여행 가 너무너무 아름다운 곳에서 저 맑은 물이 흘러내리다가 큰 폭포는 나지만 바위를 타고 내려와서 그 밑에 떨어지는 요만한 웅덩이에 맑은 물이 쫙 떨어져가지고 이슬방울이 튀면서 물방울이 튀면서 막 해갖고 그 밑에는 송사리 몇 마리 왔다 갔다 착 하는 거예요. 상상 좀 돼요. 산 계곡에 다니셨던 분들은 그런 것이 이야기를 하면 상상이, 아 맞아, 거기 설악산 골짜기, 맞아, 지리산 골짜기 나오잖아요. 진짜 아름답죠. 아름다운 거 다 비어있고 숲속에는 새들이 날아다니고 들에 짐승들이 막 다니는 거 생각만 해도 너무 아름답잖아요. 어제도 <clears throat> 교회에서 집에 가는데 어떤 분이 집에서 기르는 애완견 강아지를 이렇게 바깥에 데려나오는 거 보니까, 야, 진짜 하얀 개인데 개 종류는 잘 몰라요. 제가 그 관심 없어서 잘 모르는데 하얀 개를 그냥 깨끗이 씻겨가지고 흰 털이 하얀 털이 퐁실퐁실한 바람이 살랑살랑 하면서 새카만 눈은 또 새까매 두 동그란 눈이 동그란. 내가 봐도 아름답더라고. 진짜 아름다워. 근데 그것보다 훨씬 더 아름다운 것은 숲속에서 깡총깡총 뛰어가는 토끼, 작은 토끼를 봤다고. 그거는 이거보다 진짜 정말 와 감격한 거예요. 세상을 미칠 지경에 아름다운 거죠.
그리고 거기서 하나님이 아담에게 주시는 <clears throat> 과일, 열매 맺는 과일, <clears throat> 씨 맺는 채소들에 대한 거 좋은 거잖아요. 그게 하나님이 사람들에 대한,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사실은 계획이에요. 하나님 뜻이라고요. <clears throat> 근데 그 뜻이 사람들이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그게 깨졌는 거죠. 깨졌어요. 지금도 하나님 그 뜻은 변함이 없으세요. 이 말씀 주신 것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은 사람들, 특히 이 말씀을 주신 이스라엘 백성들 하여금 멸망당하게 하기 위한 것이 목적이 아니고 너희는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회개하고 돌이켜 살아라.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하나님 뜻이에요. 하나님 뜻이에요. 우리 이 말씀을 보면서 그런 거죠. 아, 그렇구나. 하나님의 뜻이 그런데 우리가 곁길로 나가 잘못된 것을 다시 돌이켜서 하나님 뜻으로 돌아가자. 돌아가자. 혹시 내게 어떤 하나님이 질병이나 기근이나 여러 가지 환난을 통해서 재앙을 내리기로 계획을 가지고 가시더라도 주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돌이켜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오면 주님은 용서해 주십니다. 아멘. 그래서 항상 우리 자신을 좀 돌아보는 거죠. 관계를 돌아보는 거죠. 제일 첫 번째는 하나님과 나 사이에서 정말 가로막힌 것이 없는지, 죄에 가로막히는 것이 늘 돌아보는 거죠. 다시 말하면은 십계명으로 말하면 1계명부터 4계명 사이에서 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뭔가 가로막히지 않았나를 돌아보는 거예요. 돌아보는 거예요. 전체 중에 제일 많은 것이 큰 부분이 뭐냐면 하나님 외에 다른 우상 섬김이 있는지 없는지 살펴보는 거죠. 그거는 뭐 거기 걸리면은 그거 문제 생기면은 해결할 방법이, 그걸 풀지 않으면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다른 거 어떤 것을 해결 잘 안 돼요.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 것이 있다면 그거는 빨리 해결해야 돼요. 그거 붙잡고는 다른 게 해결이 안 돼요. 반드시 하나님, 제일 먼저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가로막히는 부분이 없는지, 우상숭배가 없는지, 하나님보다 더 사랑이 없는지를 늘 살펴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쪽은 내가 막 사랑하면서 하나님 이거 나머지 또 주세요, 또 주세요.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1차적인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해결하는 것이고 가로막힌 거 없도록 풀어나가 회개하는 것이지만, 두 번째는 사실 이게 훨씬 더 실제적인 모습에서 사람과의 관계에서 모든 일을 잘 해결해 나가야 돼요. 사람과의 관계라면 제일 가까운 거는 가족이잖아요. 그렇죠? 부부고 가족이에요. 근데 보통은 젊어서 결혼해서 평생을 살면은 오래 살아가는데 사실은 서로 은혜를 주고받고 서로 사랑하며 살아갈 것도 많지만은 사람이라는 게 이상해가지고 은혜 받고 사랑받은 것은 잘 잊어먹어요. 그럼 뭐만 남느냐면은 그 불편하고 상처 입고 속상하고 일틀어지고 잘못된 거, 이런 것들을 늘 기억을 해요. 기억을 해요. 그게 오래된 기억이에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머릿속에 나오는 건 뭐가 남냐면은 사랑하고 좋아했던 기억이 아니고 상처 입고 괴로웠던 것들만 많이 기억한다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은혜 받고 복 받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은 가까운 사람들 사이에서 내가 상처 입고 고통스럽고 손해보고 괴롭게 했던 것은 싹 잊어버리는 은혜를 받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에요. 응? 처음 만나서 교제하고 결혼하고 쭉 살아온 과정 속에서 내가 상처 입고 고통스러웠던 것을 다 잊어버린 사람. 그 있는 거는 있겠다고 잊어지는 게 아니고요. 어떤 데 내 속으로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그것도 자세히 살펴보면은 옛날부터 받았던 그 상처는 치료가 됐는데 상흔, 상처의 흔적은 남아있는 거예요. 상처 흔적은 남아있어요. 그걸 자꾸 오랫동안 기억하는 사람, 그 기억하는 사람은요, 일이 생기면은 잊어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또 나와가지고 또 처음부터 쭉 또 나와요. 이게 계속 쌓이기만 하는 거죠. 쌓여. 뭐 세상 말로 생각하면 1년에 하나씩 쌓였다. 1년에 한 건씩 생겼다. 잊어버리지 않으면은 30년 살면은 몇 개요? 1년에 한 건씩만 생기고 30년 살면 30개잖아요. 30개를 내가 잊어버리지 않고 계속 쌓아나갔다. 그러면 생각이 나오면은 30개 쭉 나온단 말이에요. 응? 그걸 30개를 상처 입은 것을 만약에 기록을 했다. 기록해서 종이에 적어가지고 우리 집사람은 이런 사람이야. 우리 남편이 이런 사람이야. 내가 사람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일이 만났어. 이렇게 해서 다 한 30개 적어가지고 <clears throat> 옆에 사람 주면 그걸 보고 뭐랄까, 이거 보고 뭐라 그러죠? 이야, 참 니도 고생이 참 많았다. 참 고생이 많았다. 그러나 어쩌면 앞으로 고생이 더 많을지 모르겠다. 이렇게 하잖아요. 아니 30개, 30가지는 엄청난 거죠. 그러나 시간을 표로 나누면은 1년에 한 번밖에 게 없었어. 1년에 한 번밖에 없었어. 그 나머지 1년에 한 번, 그냥 하루 종일이라 치자. 그 있었던 하루 종일이라 치자. 하루 종일 치고 나면은 나머지는 며칠 남았어요? 1년에? 364일이잖아요. 364일은 그런 대로 살만 했잖아요. 그런 대로 좀 즐거웠잖아요. 막 행복해서 방방 뛴 적은 없다 할지라도 그래도 괜찮았잖아요. 근데 이상한 것은 그는 다 잊어버리고 어찌 상처 있는 것만 막 기록하는 거예요. 그게 기록이 돼요. 그래서 그 기록이 저는 어떻게 가만 생각하면 이거는 뭐와 같으냐면은 제가 이렇게 설교하면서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유튜브 올리듯이 말하는 것도 상대방이 말하는 것이 어떨 때는 녹음하듯이 자기 머릿속에 기록이 되는 거예요. 녹음하듯이. 그 녹음은 언제 지워져요? 지우지 않으면 언제까지 가요? 평생 가는 거죠, 뭐. 그래서 제가 얘기한 대로 제일 행복한 사람은 상대방이, 내 가까이 있는 사람이 내게 고통을 주고 손해를 주고 힘들게 하고 어렵게 했던 기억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싹 잊어버린 사람, 행복한 사람이에요. 가장 행복한 사람. 사실 어떤 면에서는 누가 그런 은혜를 받냐면은 지적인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지적 발달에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기억을 잘 못해요. 오늘만 사는 거죠. 과거는 기억을 잘 못해. 그래서 항상 그런 사람은 항상 불만을 하니까 항상 기쁘고 즐거운 거예요. 아유, 저거 속도 없이 말이야. 아유, 뭐 지금 돌아가는 것도 모르고 말이야. 혼자 해하고 즐거운. 왜 그러냐면은 실제로 자기는 기능상 다 잊어버리는 거야. 다 잊어버려. 그래서 어떤 데 생각하면 하나님 내게도 좀 잊어버리는 망각의 은혜를 주세요. 그러고 나면은 과거는 다 잊어버리고 지금 잘 행복하게 살 수 있고, 그를 통해서 뭐냐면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 나갈 수 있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만 붙잡고 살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혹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해서 어떤 재앙에 대한 걸 가지셨더라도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고, 오늘 성경에서는 그 백성이 돌이켜 회개하고 내 말에 순종하면 내가 그에게 내렸던 모든 재앙들을 없애고 은혜를 베풀 것이다. 복을 줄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향하신 것이 아름다운 뜻, 복된 것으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계획한 것이 복된 아름다운 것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삶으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사실 어떻게 보면은 크게 어렵지 않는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은데 우리가 세상에서 욕심이 너무 매여서 그런 것이죠. 이 아침에 이 말씀 기억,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데 아름답고 선한 것이 우리 삶에 이루어지기 위해서 자신을 돌아보며 돌이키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되기 위해서 힘쓰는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도 귀한 말씀 같이 묵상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복된 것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은혜스러운 것으로 우리에게, 내게 이루어지게 역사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